혹시 자색당근을 알고 계신가요? 당근에는 항암 성분과 시력에 좋은 성분이 많아 당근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특히 자색당근은 다른 품종과 비슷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면서도 더 풍부하게 함유된 성분이 있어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자색당근의 효능과 어떻게 먹으면 더 좋은지와 유의해야 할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놓치고 있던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또한 혼자 보지 마시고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당근은 중앙아시아 아프가니스탄이 원산지로 알려진 대표적인 녹황색 채소 중 하나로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재배되고 있으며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색당근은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로 인해 성인병 예방과 시력보호, 항암에도 아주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 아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빠질 수 없는 식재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중 자색당근은 색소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 또한 성인병 예방과 피부 미용, 시력보호, 항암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분 수치로도 일반적인 당근과 비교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해주는 폴리페놀 함량이 1.5배, 폴리페놀의 화합물인 플라보노이드는 10배나 뛰어납니다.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안토시아닌의 경우 무려 30배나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근은 또한 녹황색 채소를 대표하는 식재료로 단맛이 나는 뿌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자색당근은 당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베타카로틴과 카로틴을 비롯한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각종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어 당뇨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엇보다 항암에 효과적인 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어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폐암 발병률이 무려 63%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자색당근은 염증을 완화하고 눈을 보호하여 시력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채소에 비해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와 심장병 예방, 항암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카로틴 성분까지 풍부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대장암과 직장암 등 암세포의 억제 효과가 있으며 중년 여성 등의 폐경기 이후에 걸리기 쉬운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을 구매하실 때 무슨 색을 가졌든 색상이 선명할수록 카로틴 함량이 높아 자색이나 주황빛이 선명한 당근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설명란과 고정 댓글로 무농약 자색 당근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다 눈에 좋은 루테인이 풍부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높여주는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드실 때 껍질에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껍질을 벗기지 않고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색 당근은 당도가 높아 샐러드로 먹거나 갈아서 주스로 먹기도 합니다. 이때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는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 흡수율이 8%에 불과하지만 기름에 조리하면 60에서 70%로 높아지고 비타민C의 파괴를 막을 수 있어 기름에 볶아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자색당근과 설탕을 1:1 비율로 섞어서 3개월 이상 발효시켜 발효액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다만 당근을 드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당근에는 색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과다하게 섭취하면 피부색이 노랗게 변하기도 하는데 이런 증상을 황색소증이라 하며 얼굴이나 손바닥 등 신체 일부가 누르스름하게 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근은 체질에 따라서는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으며 과다하게 섭취하면 뇌압이 상승하고 두통이나 구토와 같은 비타민 A의 과다증이 나타날 수 있어 하루 2개 이하로 섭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은 당근을 주로 어떻게 먹었나요? 껍질을 벗겨서 생으로 갈아 먹거나 삶아 먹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었을 겁니다. 당근을 드실 때 효능을 더 극대화해주는 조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하고 비슷한 채소나 과일 등을 섞어서 흡수율과 영양분을 극대화해서 먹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중 저는 토마토를 추천드립니다. 당근과 토마토는 익힐수록 흡수율이 좋아지고 기름하고 함께 먹게 되면 흡수율을 더욱더 높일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먹으면 당근에 있는 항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팔카리놀, 그리고 토마토에 있는 항암 성분인 라이코펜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과 토마토를 조합하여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과 토마토를 한 개씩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준비해줍니다. 손질할 때 당근은 모양대로 썰어주시고 토마토는 꼭지를 제거 후 4등분으로 칼집을 내줍니다. 이때 토마토와 당근 모두 껍질채로 손질해 주어야 합니다. 그 후 찜통에 넣고 3분 정도만 살짝 쪄줍니다. 쪄놓고 소분해 두었다가 때마다 갈아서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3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소금 한 꼬집 정도 갈아 넣어서 약간 간을 맞춰주면 풍미가 확 살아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익힌 당근과 토마토를 기름하고 같이 갈아주었기에 당근에 있는 베타카로틴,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좋아지고 풍미가 확 살아납니다. 이렇게 하면 활기찬 아침을 열어줄 당근 주스 완성입니다. 시원하게 냉장고에 두었다가 드셔도 됩니다. 여름에는 당근이 달지가 않지만 이 안에 토마토에 들어있는 감칠맛과 올리브오일의 향이 들어가서 그 깊은 풍미를 살려줄 겁니다. 당근 특유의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도 이 주스는 잘 드실 수 있을 겁니다. 항암 항산화 성분 효능까지 끌어올린 토마토 당근 주스 오늘부터 만들어 드셔보세요. 강력 추천합니다. 주스를 만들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로 자색 당근즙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참고하시어 앞으로 당근 더 맛있고 건강하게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함께해요.